여러분, 오늘은 망원이에요. <laughs> 저희 언니. 오늘 언니랑 놀기로 해가지고 망원으로 왔습니다. 아, 선생님 진짜. 어?
왔었지, 여기.
뭐?
여기 왔었지?
우리 왔었지?
그림 그려.
어.
어디 있어? 자, 선물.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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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한.
<laughs> 이거 봐요.
아, 미역국 먹고 싶은데, 나.
꽃, 꽃 선물 받았어요. <laughs> 너무 예뻐. 아, 안 그래도 집에 꽃, 꽃 시들어가지고 새로 살라 그랬는데.
시들어. 드라이 플라워랑 고민하다가 그거 사신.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색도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리가 어, 있겠는데?
나온다. 군만두.
해물, 차돌, 군만두?
군만두. 어.
좋아. 어, 노래 틀어줘.
들려?
대박. 너무 좋은데요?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엄청난데요?
그 음악가 내가 하나밖에 없다는 느낌이야.
진짜. 칼짬뽕 먹어볼게요. 만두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때깔 너무 좋은데? <gasps> 훌륭한데?
만두. 어제 밤에 영화 보고 붕어빵집을 한 시간 찾아다녔는데 붕어빵집이 하나도 없는 거야.
우리도 붕세권 아닌데 우리 집.
어?
발산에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옛날에 참붕어빵 알아? 그 편의점에 파는 붕어빵 빵? 그거 먹었네.
<laughs> 그 과자? 만두.
나 아까 저기 망원역에 내렸는데 바로 있더라고. 음. 기름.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열받네.
해물 얻어드릴까요?
어, 저예요.
차돌이요.
여러분, 해물, 해물 칼짬뽕이에요. 이건 해물 칼짬뽕이고 언니는 차돌 시켰습니다. 차돌 칼짬뽕. 짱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얼굴에 튀었어, 언니.
네. 맛있어? 머리까지 먹지 말고. 음.
언니,
음? 불냄새 나네.
너무 맛있는데? 약간 이게 불, 불향이 좀 나고요. 맞지? 완전 맛있지? 그냥 저희가 아는 일반 짬뽕이랑 좀 달라요.
안 매워도 맛있어.
이게 칼국수 면이랑 약간 불향. 아, 이거 그 뭐라고 하지? 불향을?
불향. 맥주 좋아? 괜찮다. 우리 먹 먹은 다음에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망원시장으로 갑니다. <laughs> 언니 어때? 나 살 좀 빠진 것 같아?
아니.
아니야? <laughs> 똑같은 것 같다고?
똑같은 게 어디야?
그래? 그래! 씨, 똑같은 게 어디야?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지내면 그것이 되는 것이지. 망원시장이에요. 뭐야, 어디야? 저거 뭐야?
같이 생각하면 물어봐.
<laughs> 어, 진짜.
그거 어디 팔아요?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바닥맛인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이거, 이거.
가자, 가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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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좋아, 좋아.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와우. 좋아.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짜잔. 바삭마차예요. 저희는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을 먹을 겁니다.
너 뭐 먹을래?
저는 딸기!
딸기 당류
우왕!
신기하다.
대박. 차가워요?
뜨겁고 차가워요.
뜨겁고 차갑대. 여러분, 이것 봐요. 진짜 맛있어. 너무 신기해. 진짜 뭔 줄 알아? 이렇게 안에 딸기가 들어있거든요? 너무 신기하죠? 진짜 살찌는 맛. 이게 마시멜로 안에 딸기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어요. 여긴 언니는 초코 아이스크림. 마시멜로랑 딸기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마시멜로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우와!
맘모스 무슨 맛 먹을까?
맘모스? 짠! 여기 이렇게 맘모스 빵이 있고요. 여기에는 크림빵입니다. 크림빵. 여기는 앙버터예요.
그냥 감동의
구매 완료.
뭔가 뭔가 홍, 홍시 느낌.
Oh my god, oh my god. 어? 여긴가? 와, 크리스마스예요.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디요? 와, 바자리 있다. 여기 앉아도 되나요? 한 장이야?
그래도 있어.
음.
버터바.
어, 이게 버터바. 난 에스프레소 먹어볼래. 어, 아니면
응.
레몬 조각. 이탈리아식 커피 나 이거 먹어볼래. 로마노.
그럼 너 이거 먹어. 나 아메리칸 따뜻한 거 먹을래.
그래. 그래.
아니요.
아, 너무 신기해요. 저 에스프레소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것은 버터바입니다. 버터바입니다. 오, 씨, 나 앞으로 넘어질 뻔했어. 이렇게 조그만 에스프레소인데요. 저는 로마노라는 메뉴를 시켰습니다. 에스프레소에 레몬 조각을 곁들인 이탈리아식 커피예요. 먹어볼게. 어떻게 먹는 거지? 어떻게 먹는 걸까? 그냥 먹어? 와우, 와우. 에스프레소는 엄청난 맛이 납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음, 쫀득쫀득한.
버터.
엄청 뜨겁네.
아, 보여줘. 버터바예요. 어, 근데 먹다 보니까
레몬 향도 나.
음, 맛있네.
난 스트라파차토, 파차토도 먹어볼래. 나 스트라파차토 먹어볼래.
스피라파?
스트라파차토.
스트라파차토. 이 에스프레소를 떠가지고 어, 아래, 아래에 뭐가 있다. 설탕이. 저어서 먹는 거였네. 아래에 설탕이 있는데 저어서 먹는 거거든요.
먹어볼래. 이제 먹어볼래.
근데 제가 이제야 발견했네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저희 언니는 이게 스피차토랑 저는 시그니처 시켰어요.
먹어도 되나요?
네. 드셔보세요. 나도 저어서 먹는 건가?
넌 크림을, 크림이랑 같이 이렇게 속에 있는 커피와 같이.
속에 있는 커피랑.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약간 그 아인슈페너랑 비슷한 맛이 나요.
또 그치? 너도 생기잖아. 아, 배불러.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다.
가자 가자! 저희 모든 이 인분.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는 곳이거든요. 발산에 있는 한우진 곱창입니다. 여기 오면 가장 먼저 이렇게 선지 된장국을 줘요. 시래기국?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희는 모듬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대박 대박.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도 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염통은 먹어도 될 것 같아.
얘는 그냥 이대로 놔두라고 했지? 얘는 뒤집으라고 해?
어, 얘는 좀 노릇하게 뒤집고 먹으라고. 여러분, 염통이에요. 염통.
완전 쫄깃쫄깃해. 여러분, 여기가 원래 곱창이나 막창 이런 거 먹다 보면은 좀 느끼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다 먹는데 곱창은 많이 안 먹어. 많이 먹어. 뭔가 그런 국 냄새? 근데 이번에 그
깻잎. 여러분, 여기 깻잎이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진짜 맛있어. 곱창. <gasps> 이거 봐요. 이 곱이 안에 완전 꽉 찼다니까요. 이렇게나. 이거를 이렇게 깻잎에 감싸서 먹는 거예요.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이번엔 막창입니다. 음흠. 대창. 어, 이게 여기 이렇게 탔는데? 대창. 너무 맛있겠죠?
그치, 튀기니까 뭔가 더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어요. 맞지? 뜨거워. 잘 먹었습니다.